루인은 최근 인생에서 가장 후회 중인 시기를 겪고 있다. 무슨 바람이 불어서일까? 어느 순간부터 시작된 그의 무모한 노방종. 오늘은 2일차다.
와, 피곤하다. 근데 진짜 진심으로다가 132만원. 아니 113시간을 더 해야 된다고? 필 필 필 레이나 필 레이나 필.
터치해.
나이스.
뭐야, 쥐가 잡네.
바로 씨나.
<laughs> 미친 새끼.
진짜 씨나. 아, 나 잘한다 진짜로.
뭐야 넌? 너 왜 잘해?
난 살아있는 레전드잖아.
리빙 레전드야?
That's me. 아, 똥 마렵다 님들. 나 진짜 직장에 문제 생길 것 같아 지금. Last B site. 아, 내 똥사진 살 사람 진짜로 급처함. 오늘이 기회다. 배급처 때릴게. 살 사람 있으면 연락 줘. 아이. 형 얼마당 1시간 추가인가요? 10,000원당 1시간 추가, 10,100원당 1시간 차감인데 차감 좀 부탁드려요. 추가 하지 마시고 차감 부탁드릴게요. 100원밖에 차이 안 나요. 차감을 9,900원으로 할 걸 그랬다. 젠장할 거. 어제 이제
나돌님 슈퍼채팅 3만원 감사합니다. 들어가자.
아이 개새끼야. 아, 나도야! 3만원 고맙다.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나 인생 끝날 때까지 <laughs> 방종 못해.
그는 신이었네.
개빡세게 싸우네 그냥. 옐로우 two. 아, 나 총이 너무 안 맞는데?
나이스. 나이스. 지금 약간 무의식의 극이 무루인 모드다. 무루인 모드. 아, 백업 좀. 아, 왜 다. 아, 씨! 어떻게 근데 쉴드가 한 번도 없냐 여러분들. 얘들아, 잼민이들이면 룰렛 좀 돌려봐. 10시간 차감 이런 거 좀 뜨게 얘들아. 이게 다른 방송 시청자들은 있잖아. 예를 들어서 차감이랑 추가가 있으면은 내가 빨리 끄고 좀 쉬었으면 <laughs> 좋겠다고 하는 파가 있고, 내가 오래 방송을 했으면 좋겠다, 괴롭히고 싶다는 파가 있을 수 있잖아. 근데 이 내 방송 보는 새끼들은 100이면 100 내가 죽을 때까지 하는 걸 원해. 루이님 시간 부족하면 돈 많으니 넉넉하게 채우러 올게요. 넌 나가라. 아이고 푸몽님 진짜 형님밖에 없네요 형님.
언제 오냐 얘. 두 명 잡아놓을 동안 못 이겨준다니. 저기 나가는 거. 아, 민기님 5만원. 아, 민기님 5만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알람이 지금 쇼츠 방송만 떠가지고 민기님 덕분에 5시간 추가요. 달게 받을게요. 고마워요 민기님. 아, 근데 내가 5명 잡을 동안 우리가 한 명도 못 잡아서 게임 어떻게 이렇게 굴러가냐? 아니 153에 061은 심한 거 아니야 진짜? Hey, Cypher. Cypher dead. Oh, no smoke A main, they're not coming in, bro.
세자.
Let's go A main.
<laughs> 미친놈이네.
Let's go kill him.
그걸 그렇게 간다.
Let's go A main. You're close. 아, 민기님의 5만원이야! 왜? 민기님 처음 보잖아요 저랑. 아니 민기님 내가 그렇게 싫어? 아, 나도 시청자는 다 내적 친밀감 있어. 근데 이건 아니지. 10,000원 그만 싸라. 경고했어 나 지금. 나 이런 식으로 나오면 신사답게 행동 못해. 아이고 watch heaven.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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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아, 우리 클로브 말 안 듣네 얘? 아니 이런 압도적인 무력의 차이 앞에서도 굴복을 못해 클로브야?
Nice.
먹고 뛰어내리기? 아, 까비.
아, 빨리 했으면 됐는데. 이거 얼마 보내야 시간 늘릴 수 있냐? 그런 거 쳐 물어보지 말고 친구야. 10,100원. 10,100원만 쏘면 돼.
야,
10,100원. 오케이, 시티.
4명인데.
어, nice GG.
나이스,
아니, 다 살아있는데 삥 깨주는 사람
캐리 감사해요.
27kill 박아버리면서 세이.
차감됐어?
아, 뽀삐야 사랑해.
와, 이거는 마려운데?
사랑한다 뽀삐야. 고마워. 아, 씨. 아.
말. 님들 루인 형 방,
오민기님 슈퍼채팅 10,000원 감사합니다.
이거 얼마 더 터진 건지 모르니까 알아서 카운팅 좀 해주세요, 여러분들.
우리 연막 치면 안 되겠다. 빡치게. 그냥 가야겠다.
아니, 민기님 말없이 뭘 쏴요. 채팅만 치라고 그냥 그냥. 너 때문이야, 오민기. 네가 나 죽였어. 제제!
오민기님 슈퍼채팅 10,000원 감사합니다.
아민.
오민기 나이스 이긴 거 축하드려요.
<laughs> 8-님 2만원. 맞짱 까요, 그냥 그냥. 이거 켠왕 아니야? 노방종이 아니라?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켠왕인데? 차감하면 얼마야? 여기서도 날 감금하네.
엄마 샤워.
나이스. 아, 못 잡았구나. 오, what the.
오민기님 슈퍼채팅 10,000원 감사합니다. 죄송해요. 예민하시구나.
아, 민기님, 제가 죄송합니다.
죄송해요.
제가 잘못했습니다, 민기님.
B에 센티널 둘이가 를.
저는 오늘 민기님 처음 뵙는데요. 내가 퇴원하는 게 빠를까? 오빠가 방종하는 게 빠를까? 아니야, 지선아 뭔가 잘못한 것 같아. 오빠가 죽는 게 더 빨라, 확실하게.
나이다.
아, 뽀삐야.
나이다.
아, 뽀삐 정도는 이제 해줄만해, 뽀삐. 근데 너가 사실 근데 뽀삐가 이게 당근과 채찍을 굉장히 잘 쏘는 게, 와, 오포로 스킬 다 깨고 하나도 잡네. 너가 좀 아는구나, 방금 그 디테일을. 스킬 다 깨고 스킬 다 피하고 다 팼잖아, 지금.
네, 셰리프 사다리.
슈퍼채팅 6만원 그럼 6만은 뭐 해주시나요? 그럼 6만은 뭐 해주시나요?
나이스.
오.
아, 민기님!
나이스. 브리치가 다시 하게 하려나 보다.
움직이는데? 아, 총 스킬 안 사고 쏘리 한다.
쟤네 개코가 나갔어.
홍콩은 근데 양 팀이 다 스킬을 안 사네. Sorry 해버리면 끝이네. 그냥 쿨하네 역시.
<laughs>
와, 그냥 800원 들고 스킬 안 산 다음에 게임 시작하고 움직이면서 sorry 이거 한마디.
와, 씨발, 뭔 aim이.
우와. 근데 방금 이거는 예술 aim인데? 약간 포물선을 그리면서
아니, 이 새끼 마우스에다 아령 달아난다, 씨.
<laughs>
뭐야.
C C C
C C C.
One dead.
Left.
One side.
Nice. Oh.
Yo, let's fight together. GG! 아이, 오늘 잘하긴 한다 진짜로. 아, 네온의 모든 걸 깨달았다. 씨발. 어제 여러분들이 없는 동안 이 악귀들이 이렇게 많았어요. 보이세요? 뭐 3만원, 49만원, 1만원, 3만원, 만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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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만원, 3만원, 4만원. 이 악귀들 때문에 제가 노방종을 계속 해야 된다. 아, 야 보로야, 내일 형 노방종 이거 좀 도와줘라. 보로야, 보로야 와서 방송 좀 해줘. 아, 나 죽을 거야.